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터는 1월에 무패의 나폴리에게 시즌 첫 세리에 패배를 안겨줬으며 이번 시즌 나폴리가 이기지 못한 유일한 팀이었습니다. 나폴리는 로베르토 가글리아디니의 레드카드 이후 10명의 인터를 상대로 편안한 승리를 할 것처럼 보였으나 73분경 김민재가 교체되고 얼마 후 동점골을 내줬습니다. 경기는 앙귀사의 선제골에 이어 디 로렌조 가에타노의 득점으로 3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인터 밀란의 기자 다니엘레 마리는 최악의 경기였다고 합니다. 내 평생 본 것 중 최악의 경기였습니다. 인자기 팀에서 옐로카드 2장을 받고 퇴장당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솔직히 이 작은 걸작에 경의를 표합니다. 가글리아디니는 경기 40분 동안 5번의 태클을 기록했습니다. 다시는 그를 볼 수 없기를 바랍니다. 6월 30일로 계약이 만료되는 가글리아디니는 더 많은 출전 시간을 원해 팀을 떠난다고 밝혔기 때문에 일부 인터 팬들은 이번 경기가 그의 마지막 출전이 될 것이라며 축하했습니다. 투토메르카토웹은 그림 같은 선제골 앙귀사에게 최고점 7점을 부여했습니다. 나폴리 멤버에서 최고 중 하나입니다. 그는 미드필드의 활력을 불어넣을 뿐만 아니라 꾸준히 전진하며 위협을 가하고 기어코 선제골을 성공시킵니다. 김민재에겐 평점 6점을 부여했습니다. 팀 동료와 함께 상대 공격수에게 실점을 거의 허용하지 않는 수비 듀오를 형성합니다. 루카쿠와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루카쿠를 따돌리며 경기에 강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유로스포츠도 6점을 부여했습니다. 경합에서 거의 밀리지 않는 루카쿠와 1대1에서 좋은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투토나폴리는 6.5점을 부여했습니다. 라흐마니와 함께 그는 응용력이 좋으며 공격적이고 인터의 공격 전환을 바로 끊어내기 위해 여러 번 높은 수비 라인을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또한 빌드업에서 많이 올라가고 97%의 뛰어난 정확도로 마무리합니다. calciomercato.com은 김민재에게 6.5점을 부여했습니다. 항상 루카쿠보다 앞서 있는 그의 마라도나 같은 이름은 수비할 때마다 크게 울려 퍼집니다. 칼치오메르카토는 김민재에게 최고점 8점을 부여했습니다. 항상 김민재 앞에선 패스할 수 없고 그가 라인 끝에서 시작할 때 김민재는 완벽합니다. 세리에 리그에서 유일하게 이런 재능을 갖춘 선수입니다. 그가 리그를 떠나는 것이 아쉽습니다. 팬들은 세리에 리그의 진정한 챔피언이 된 나폴리를 축하하면서도 아쉬움과 미래를 걱정합니다. 로렌조는 스팔레티에게 멋진 역전골을 넣자마자 달려가서 껴안고 싶었을 거예요. 함께 뭉쳐서 새 시즌을 열자.
들어오는 사람이나 나가는 사람 모두에게 문은 열려 있으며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훌륭한 팀이고 약간의 영입을 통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팀이 될 것입니다. 팀이 해체된다면 안타까운 일이죠. 인테르전 승리에 기뻐했지만 오시멘과 크바라의 골을 보고 싶다면 나폴리는 공을 10m 정도 더 뒤에 두어 두 공격수가 너무 좁은 공간에서 압박을 받지 않고 슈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 김민재는 힘들어 보이진 않았지만 더 큰 문제를 피하기 위해 교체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수스는 마킹에 너무 산만합니다. 스팔레티, 지운톨리 선수들 모두가 힘들지만 전문적인 선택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 팀이 보여준 우월성은 팬들에게 짜릿함을 선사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완벽하고 거의 마법에 가까운 기계를 부수거나 기스내지 않는 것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 경기 승리로 인해 우리는 모든 팀을 이겼습니다. 누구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일부는 어렵고 일부는 쉬웠지만 모두 그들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나폴리의 여정은 짜릿했고 엄청난 가치의 승리였으며 유럽에서 유일하게 3개의 팀이 8강에 올라간 리그에서 달성했기 때문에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오늘 밤 나폴리는 승리했습니다. 불쾌하게 하는 심판의 판정과 열악한 경기 방향. 나폴리는 유럽 최고의 팀 중 하나로 만든 머리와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이탈리아에서 가장 강력한 주장 앞에서 기뻐하고 지안루카 가에타노의 나폴리 사람의 눈물에 감동합니다. 김민재가 떠나면 나폴리는 곤경에 처한다. 복수를 기대했고 말 그대로 모든 팀을 이겼습니다. 정말 대단한 시즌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나폴리의 많은 득점 중 오늘 득점을 기록한 디 로렌조의 골은 저를 황홀경에 빠뜨렸습니다. 김민재는 정말 대단한 센터백이고 지엘린스키도 훌륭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골. 나폴리의 크바라나 오시멘만큼이나 가치 있는 디 로렌조. 루카쿠의 골은 지루한 김민재 이적설과 상관없이 나폴리엔 좋은 센터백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김민재는 적어도 한 시즌은 더 나폴리에 머물러야 한다. 후안 제수스라는 선수는 정말 끔찍한 수비수입니다. 나폴리가 김민재의 대체자로 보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경기 중 오시멘이 더 많은 득점을 하고 싶어하며 교체되는 것에 격렬하게 반응하면서 약간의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이에 스팔레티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교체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는 화를 낼 수 있지만 교체를 하는 것이 항상 감독의 잘못은 아닙니다. 스트라이커는 골에 더 신경을 쓰지만 포워드가 기여해야 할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득점을 막으려는 수비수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게다가 오시멘은 독감으로 시작한 힘든 한 주를 보냈고 운전면허증을 따러 로마에 가야 해서 훈련에 결석하는 등 가끔씩 교체될 수 있습니다. 라스파도리, 시메오네, 심지어 가에타노까지 출전 시간을 가져야 할 선수들도 모두 오늘의 승리에 공헌했습니다.
크바라를 교체했을 때 관중들의 투덜거림도 들었지만 그는 허벅지 부상을 당하기 직전이었어요. 문제는 사람들이 한두 명의 선수에 대해 너무 많이 이야기해서 그 선수 없이는 이길 수 없다고 스스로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축구는 단순하면서도 어렵습니다. 공을 움직일 수 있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면 선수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에게 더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앉아서 상대가 공격해 오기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전술도 없이 그냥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능동적으로 경기에 접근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